범죄 스릴러 영화를 보다 보면 정말 어마무시한 사이코들이 등장하죠. 영화가 현실의 반영이라는 말이 있긴 하지만 영화를 보면서 순간 공포를 느꼈다가도 결국 우리가 안도할 수 있는 이유는 저 끔찍한 장면이 현실이 아니라는 자각 때문일 거예요. 다 연출된 거지 실제 살인자는 아니니까 뭐 이런 생각들이겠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영화보다 더 말도 안 되는 사건들을 많이 접하셨기 때문에 뭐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누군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얼마나 잔혹한 사건이 발생하고 있는지 모르거나 외면하고 있을 겁니다. 불편한 진실로 다가오니까요. 근데 현실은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흘러가요. 사람이라고는 생각하기 힘들 정도의 짓들을 아무렇지 않게 저지르는 범죄자들이 분명히 어딘가에는 있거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사건은 그 어떤 범죄 스릴러 영화보다 훨씬 더 잔혹하다고 느꼈던 사건이에요. 당시에는 크게 주목받지 못했던 사건인데 영화가 아니라는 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의 사건입니다. 준비한 내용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06년 1월 14일 충남 천안 풍세면 가송리의 공사 현장 인근에서 불에 탄 변사체가 한 구 발견돼요. 인적이 없는 지하 터널 안이었습니다. 여성의 시신이었는데 상태가 정말 너무나도 참혹했어요. 늑골 아랫부분에 뾰족한 흉기에 찔린 자국도 있었습니다. 누군가한테 공격을 당한 건 분명한데 이게 흉기 때문에 사망을 한 건지 그 여부는 이제 확실치가 않은 상황이었던 거죠. 그렇게 시신은 국과수로 옮겨졌고요. 곧바로 신원이 밝혀져요. 당시 나이 26세의 표씨라는 여성이었습니다. 근데 부검 결과로 밝혀진 이 사인이 좀 충격적이었어요. 사인이 소사였던 거죠. 화재에 의한 사망. 흉기에 찔렸지만 숨이 붙어있는 상태로 누군가 불을 질러 살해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표씨의 몸 안에서는 남성의 DNA가 검출됩니다. 성폭행을 당했고 흉기에 찔렸고 살아있는 상태에서 몸에 불이 붙어 사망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이 이후에 또 무언가 발견됩니다. 표씨의 시신이 발견되고 나서 6일 뒤인 1월 20일에 첫 번째 시신 발견 현장에서 50여 미터 떨어진 논두렁에서 또 다른 젊은 여성의 시신이 발견된 거죠. 끔찍했어요. 비닐하우스용 보온 부직포에 겹겹이 쌓여 있었습니다. 양손은 박스테이프로 결박되어 있었고요. 목과 얼굴 전체에 테이프가 감겨 있었어요. 사인은 질식사로 판단이 됐어요. 신원도 밝혀졌는데 표씨와 같은 나이의 송씨라는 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며칠 간격으로 6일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요. 며칠 간격으로 동일 지역에서 20대 여성 2명이 살해된 거예요. 살해 수법은 달랐지만 50m 거리 장소에서 발견됐다는 건 동일범의 소행으로 보기에도 충분했죠. 자, 그리고 더 결정적인 게 있었습니다. 부검을 통해서 사망 추정 시각을 분석해 봤는데 이 두 여성이 같은 날에 사망했다는 결론이 나온 거예요. 같은 나이의 여성이 가까운 거리에서 시신으로 발견됐다. 이건 혹시 뭐 두 사람이 친구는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조사 결과 이 두 사람은 일면식도 없는 사이였습니다. 그러면 우연히 같은 날 근처를 지나가다가 범인을 마주치고 변을 당한 걸까?
근데 이것도 우연이 아니라는 단서가 의외로 쉽게 발견이 돼요. 경찰이 이 두 여성의 가족들을 조사하면서 상당히 의미 있는 진술을 하나 확보하게 된 거죠. 두 여성이 무언가 같은 걸 보게 된 겁니다. 그게 뭐였을까요? 표 씨와 송 씨, 이 두 사람 모두 생활정보지에서 구인 광고를 보고 1월 12일에 면접을 보기 위해서 집을 나섰다가 돌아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실제 그 생활정보지 속 광고예요. 실제로 이 두 사람의 휴대폰 통화 기록을 조사해봤는데 전화번호가 동일했습니다. 자, 범인 잡는 거 이제 번호만 추적하면 금방 될 것 같죠. 경찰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추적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대포폰이었거든요. 사건 발생 직후에 충남경찰청 광역수사대 소속 60여 명의 경찰이 현지에 급파되면서 본격적인 수사가 시작이 돼요. 일단은 좀 큰 그림을 그려서 용의자의 모습을 추정을 해봅니다. 자, 시신이 발견된 곳이 공사 현장이었잖아요. 여기가 이제 천안에 살던 사람들도 되게 찾기 힘들 정도로 복잡하고 인적이 드문 곳이거든요. 잘 가지 않는 곳이었어요. 근데 여기까지 왔다는 건 이쪽 지리를 누구보다 잘 아는 인근 지역 주민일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최소 2명 이상의 범인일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해요. 결론적으로는 범인이 3명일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었는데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생활정보지에 광고까지 내서 피해자들을 직접 물색했을 정도면 이게 누가 봐도 철저한 계획 범행인 거잖아요. 거기다가 또 범행 당시에 대포폰까지 쓰면서 2명의 여성을 살해하고 각기 다른 장소에 시신을 유기했다? 그것도 같은 날. 도저히 한 명이 다 해낼 수 없는 범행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각자의 역할이 분명하게 있었을 거다. 자, 피해자들이 면접을 보기로 했던 곳이 하나상사라는 회사였는데 예상대로 유령회사였습니다. 대포폰의 이동 경로를 추적해봐도 위치가 수원, 시흥, 구로, 천안, 그러니까 워낙에 광범위해서 범인의 행적을 딱 이렇게 추적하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대체 누구이며 어디에 있는 걸까요? 일단 대포폰을 썼다는 거는 분명 어딘가에서 이거를 구입을 했다는 거잖아요. 경찰이 일단 이 대포폰을 어떻게 획득했을지에 대해서 조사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 조사 과정에서 한 퀵서비스 직원을 찾아내요. 이 퀵서비스 직원이 한 용의자에게 직접 대포폰을 택배로 전달해줬다는 거예요. 1월 9일 수원의 한 대형마트 할인 매장 앞에서요. 정말 다행히도 이 직원이 그날 이제 물건을 전달받았던 사람의 인상착의를 상세하게 기억을 하고 있었습니다. 진술에 따르면 키 160cm 정도의 작은 키에 체격이 왜소한 30대 중반 정도의 남성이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이 피해자 표 씨의 차는 천안의 한 대형마트 주차장에서 발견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용의자들과 만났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CCTV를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앞서 이 퀵서비스 기사의 증언을 바탕으로 범인의 몽타주를 작성해서 공개 수배를 해요. 목격된 용의자 이외에도 이제 2명의 공범을 예상해서 총 3명에 대한 인상착의까지 작성해서 배포를 했죠.
수사팀은 범행 동기가 금전갈취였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어요. 근데 20대 중반의 젊은 여성들이 현금이나 귀중품을 막 그렇게 많이 갖고 있을 가능성은 적잖아요. 생각해보면 이 범인들이 피해자를 물색하는 과정이 상당히 계획적이에요. 지나가다가 그냥 돈 많아 보이는 사람을 골라서 범행을 저지른 게 아니라 아예 어떤 취업을 미끼로 광고까지 올리고 대포폰까지 써서 나름대로 자신들이 정한 어떤 기준에 부합하는 피해자들을 선정했다는 거예요. 자, 면접을 보러 갈 때는 우리가 서류를 챙기잖아요. 간단하게라도. 여기에는 뭐 구직자들의 개인정보가 담겨 있겠죠. 그래서 경찰이 주목했던 게 바로 이거였어요. 이런 개인정보를 가지고 대출을 받으려고 계획했던 건 아닐까. 이걸 의심했던 거죠. 그러니까 광고까지 해서 20대 여성을 불러냈을 때는 분명히 그들에게 얻을 수 있는 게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일 거라는 거예요. 누군가 나왔을 때 그 사람한테 돈이 있으면 빼앗자, 이런 단순한 생각으로 저지른 범행이 아니라는 거죠. 그 사람이 돈이 없을 수도 있는데 광고까지 내고 대포폰까지 사고 이런 수고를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럴 거면 그냥 지나가는 사람을 납치하는 게 더 효율적이겠죠. 자, 여기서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단순히 면접을 보러 가는 거기 때문에 이 두 피해자가 인감증명서 같은 중요 서류는 가져가지 않았을 거고, 이거는 범인들이 일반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계획이 아니라 사채업자를 찾아갈 계획을 했을 가능성이 크다는 그런 판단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이것도 결국은 추측일 뿐이지 정확한 증거나 관련된 목격자를 찾기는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발견됐던 그 피해자 표 씨의 몸에서 DNA가 나왔다고 해도 대조할 대상도 지금 없는 상황이잖아요. 좀 갑갑한 상황인 거죠. 그러던 2006년 4월 12일에 이번에는 이제 인천으로 갈게요. 인천 남동경찰서에 한 남성이 검거되면서 조사를 받게 돼요. 34세의 명씨라는 남성이었는데 강도강간 미수 혐의로 체포가 된 거예요. 여기서부터 좀 주목을 해주세요. 명씨가 저지른 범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 사람이 이틀 전인 4월 10일에 29세의 여성 박 씨를 만나요. 근데 어떻게 만났냐? 과외 구직 광고를 통해서 만난 거예요. 명 씨가 한 생활정보지에서 과외 구직 광고를 냈던 29세 박 씨에게 전화를 걸어서 우리 딸을 좀 과외를 시켜주고 싶은데 면접을 볼 수 있겠냐? 이렇게 말하고 인천시청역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잡았던 거죠. 그렇게 만납니다. 자, 그리고 이 여성이 명 씨가 빌린 렌터카에 올라타요. 그렇게 명 씨는 여성을 차에 태워서 인적 드문 장소로 이동을 했고요. 현금 54만 원을 갈취하고 성폭행까지 하려고 했었던 거죠. 다행히 이 여성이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저항을 하고 막 차문을 열고 탈출을 시도했는데 마침 그 장면을 한 택시기사가 본 거예요. 이때 그 차의 번호까지 기억을 했던 거죠. 여성도 직접 신고를 하기도 했었고요.
그렇게 이 차량을 빌린 사람을 역으로 추적하면서 명 씨를 검거했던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지금 뭔가 느낌이 오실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천안에서 발생한 사건과 수법이 너무 흡사하잖아요. 지역만 다르죠. 경찰이 즉시 이 명 씨의 휴대폰 통화 기록을 조회했는데 예상이 확신으로 굳어집니다. 천안 사건이 발생했을 당시에 명 씨가 사건 현장 인근에 있었다. 이 천안의 인근에 있었다라는 사실이 밝혀진 거예요. 자, 비슷한 수법의 범행을 저지른 것까지는 그냥 뭐 우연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해도 그 비슷한 범행을 저지른 사람이 마침 사람들이 잘 모르는 범행 현장에 그날 그 시각에 있었다면 여기서부터는 우연으로 보기는 오히려 그게 좀 억지죠. 자, 때마침 천안 쪽에서도 동종수법 전과자 기록을 전부 뒤지고 용의자가 사용했던 대포폰의 이동 경로를 추적하면서 이 지역을 거쳐간 인물과 실제 범인의 행적을 계속 비교하고 있었어요, 경찰이. 자, 그러다가 수상한 남성을 한 명 딱 고르게 됩니다. 경기도 시흥의 한 고시원에 거주하고 있다는 그런 사실까지 알아내요. 그래서 며칠 동안 그 주변에서 잠복 근무를 하고 있었어요. 당시의 주민들은 아, 그 사람 고시원 사는 건 맞는데 한동안 못 봤어요. 이렇게 진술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갑자기 인천 남동경찰서 측에서 유력 용의자가 붙잡힌 것 같다라는 연락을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바로 수사팀이 인천으로 갑니다. 그래서 명씨하고 직접 대면을 해요. 그리고 충남경찰청 측에서 쫓고 있던 용의자와 일치한다는 사실까지 확인하게 돼요. 근데 이놈이 딱 그 강도강간 미수 사건까지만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안에서 발생한 그 사건에 대한 건 나는 모른다. 처음에는 모른다. 그게 무슨 사건이냐. 이렇게 완전 잡아떼요. 그러더니 갑자기 말을 바꿉니다. 모른다고 해놓고서는 천안 사건은 나 말고 내 공범들이 저지른 일이다. 나는 대포폰을 사서 공범 A에게 전달만 했고 이후의 일에 대해서는 전혀 모른다. 라고 진술을 합니다. 근데 이 A라는 공범은 애초에 없는 사람이에요. 만들어낸 거예요. 자, 근데 경찰에게는 명 씨가 모르는 마지막 카드가 있죠. 숨진 표 씨의 몸에서 나온 남성의 DNA입니다. 어쩌면 성폭행을 한 후에 흔적을 없애겠다는 생각으로 불을 붙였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결과는 DNA 일치였습니다. 명 씨는 범행 사실을 모두 인정했어요. 초반 수사 내용과는 다르게 단독 범행이었다는 사실까지 밝혀졌고요. 자, 그러면 범행 동기는 뭐였을까요? 경찰의 예상과 딱 맞아 떨어집니다. 취업을 미끼로 여성들을 끌어들여서 신용카드를 빼앗고 그걸로 이제 대출을 받을 생각이었던 거죠. 일정한 수입도 없이 고시원에 살면서 3억 원의 사채 빚을 갚기 위해서 구직 여성의 취업 서류와 카드를 이용해 대출을 받으려 했다. 이게 그의 자백이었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피해자를 살해할 목적이었다라는 말을 너무나도 덤덤하게 해요.
경찰이 초반에 공범이 아니면 저지를 수 없을 거라고 예상했던 것만큼, 그러니까 명씨 혼자서 얼마나 철저하게 범행을 준비했는지 누가 봐도 초범이라고는 볼 수 없었죠. 과거에도 이미 강도강간 혐의로 전과 4범이었습니다. 2000년에 특수강도 강간 혐의로 징역 6년을 선고받았는데 그때는 공범들이랑 같이, 그러니까 당시 3명의 여성들로부터 금품을 갈취하고 성폭행을 저지른 범죄자였어요. 문제는 6년을 선고받고 5년 만에 가석방이 됐다가 7개월 만에 이 범행을 저질렀다는 거죠. 이런 사건을 보면 꼭 범인들 과거에 불우했던 시절들이 등장을 하잖아요. 판결문에도 그렇고요. 근데 명씨는 특별히 불우한 환경에서 성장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몇몇 자료를 참고해보면 부유한 집안에서 성장했다라고 나와 있기도 해요. 본인 말로는 부모가 죽고 나서 재산 상속 문제로 형에게 쌓인 복수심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게 그래서 이 범행과 무슨 상관이 있는지 그건 조금 의문스럽죠. 나한테 이런 악한 마음이 있어서 그 여성들을 향했다라고 말하기에는 목적이 너무 돈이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경찰 조사 과정에서 밝혀진 명씨의 범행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명씨는 2006년 1월 9일 한 생활정보지에 컴퓨터를 다루는 20대 여직원 구함이라는 구인 광고를 냅니다. 하나상사라는 이름까지 가짜로 만들어서 등록을 했어요. 생활정보지 측에서 이제 광고주 유선 전화번호를 기입해달라고 요청을 했을 때는 천안 지역에 있는 그냥 아무 번호를 허위로 기재를 합니다. 같은 날 인터넷으로 미리 받은 대포폰을 공중전화로 주문한 뒤에 수원의 한 대형마트에서 퀵서비스 직원에게 직접 전달을 받았었고요. 이걸로 구로, 수원, 시흥 등으로 계속해서 이동을 하면서 구직전화를 걸어온 여성들과 통화를 해요. 그리고 부평에 가서 렌터카를 빌립니다. 그러니까 계속 여기저기 이동을 하면서 경찰을 좀 헷갈리게 만들었었던 거죠. 천안하고 딱히 접점이 없었는데 굳이 범행 장소로 정한 이유도 자신의 주거지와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본인 거주지 주변에서 그런 짓을 했으면 범행 저지르자마자 바로 용의선상에 올랐을 거 아니에요. 출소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명 씨는 이후에 빌린 렌터카를 몰고 천안 지역으로 이동을 해서 외진 곳을 찾고 찾다가 이제 범행 장소를 정했고요. 범행 도구를 철저하게 준비합니다. 플라스틱 기름통에 석유까지 다 준비를 했어요. 이 사이에 광고를 보고 전화 온 여성이 10명 정도였다고 해요. 근데 나름의 조건이 있었잖아요. 조건에 부합하지 않으면 나이가 많다, 우리하고 조건이 안 맞는다 이런 식으로 핑계를 대면서 거절하기까지 합니다. 그렇게 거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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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은 사람이 피해자 표씨와 송씨였던 거예요. 1월 12일 오전 11시경 명씨는 천안의 한 대형마트 앞에서 표씨와 만납니다. 표씨는 범인의 제안에 따라서 자신의 차를 마트 주차장에 세워두고 그 명씨의 렌터카에 올라타요. 그리고 범행 현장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우리 회사 앞에 주차할 데가 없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해서 내 차 타고 가자 이랬겠죠.
운전을 하는 동안에는 이제 표 씨가 긴장하지 않도록 친절하게 일상적인 질문을 해요. 그러다가 인적이 완전히 끊긴 공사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차를 세워두고 갑자기 흉기로 표 씨를 협박합니다. 그러면서 가진 거 다 내놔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정말 표 씨가 갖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그럼 몸이라도 내놔. 그렇게 성폭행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집으로 돌려보내주겠다고 말을 하면서 안심시키기까지 해요. 이후에는 표 씨의 양손을 결박하고 뒷좌석에 앉혀놓더니 예상 밖의 행동을 합니다. 또 다른 피해자 있었잖아요. 또 다른 피해자 송 씨를 만나러 그대로 차를 출발시키는 거예요. 좀 특이하죠. 보통 공범이 존재하지 않는 한 기존의 피해자를 함께 끌고 다니면서 새로운 피해자를 합류시키는 범행은 좀 흔치 않거든요. 지금 저도 거의 700건이 넘는 사건을 다뤘지만 이런 방법은 조금 낯선 것 같아요. 그렇게 명 씨는 표 씨를 납치한 지 5시간이 지나서 송 씨를 만납니다. 송 씨를 조수석에 태웠고요. 100m 정도를 이동한 뒤에 똑같이 협박을 해요. 뒷좌석에는 표 씨가 살아있는 상태였고요. 명 씨는 아까 범행 현장으로 돌아가서 송 씨의 카드를 빼앗고 현금 인출을 시도합니다. 근데 통장에 잔액이 거의 없어서 결국에는 실패를 해요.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범인 한 명에 피해자가 두 명인데 왜 그 사이에 도망을 치지 않았냐. 사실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은 건 누구보다 피해 당사자겠죠. 그런데도 이런 상황에 처하면 이성적인, 논리적인 생각들이 다 사라지는 겁니다. 결박도 되어 있었겠지만 사실 명 씨가 계속 구슬렸어요. 내 말에 잘 협조하면 그냥 보내줄게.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고분고분하게 행동하면 살려서 보내줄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죠. 명 씨는 두 피해자에게 신용카드로 얼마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문의하라고 지시를 했는데 대출이 불가능하다는 답변이 돌아옵니다. 그래서 결국 오후 7시경에 송 씨를 먼저 죽이기로 결심을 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표 씨를 살려둘 마음이 있어서 데리고 다닌 게 아니라 혼자 범행을 저질러야 하니까 효율적으로 한 번에 돈 다 뺏고 한 번에 다 죽이고 이렇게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유기 장소도 가까운 곳이었고 만약에 표 씨를 먼저 살해하고 유기를 했다가 빨리 발견되기라도 하면 그 다음 범행을 저지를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머리를 엄청나게 굴린 거죠. 그렇게 범인은 피해자 송 씨의 얼굴에 비닐봉지를 씌우고 테이프를 감아 살해합니다. 그렇게 고통 속에 죽어가는 모습을 표 씨는 옆에서 모두 지켜보고 있었어요. 격렬하게 몸부림을 치면서 저항을 했죠. 그런 표 씨의 가슴을 명 씨가 두 차례 공격을 합니다. 진짜 악마죠. 그리고 시신이 발견됐을 때 성폭행 사실이 드러나서 꼬리가 잡힐까봐 불을 질렀다라고 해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명 씨의 주장이에요. 성폭행은 계획이었을 겁니다. 이미 석유는 준비되어 있었거든요.
시신 유기까지 마치고 나서 한동안 숨죽인 채 살고 있다가 과외 광고를 낸 또 다른 피해자를 붙잡아서 범행을 저지르고 그게 이제 미수에 그쳤던 거죠. 이때는 한 가지 차이가 있어요. 전에 범행과 지금 범행엔 차이가 있어요. 본인이 광고를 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미 그 방법으로 사람 둘을 죽였고 경찰이 집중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직접 연락을 취하는 방법을 택한 거예요. 이렇게 저렇게 어떻게든 경찰의 눈을 피하려는 노력을 정말 많이 한 것 같아요. 근데 의문이 좀 들죠. 이 정도로 철저한데 정말 살인이 처음일까? 조사 과정에서 또 한 건의 살인사건이 밝혀집니다. 이거는 암수범죄가 될 뻔한 사건이에요. 2005년 12월 2일이었습니다. 명씨가 시흥에 있는 렌터카 업체에서 차를 빌려서 범행 대상을 물색해요. 그러다가 우연히 생활정보지 광고를 보게 돼요. 한 영어학원 광고였는데 여기에 전화를 걸어서 우리 딸 영어 교육 좀 시키려고 합니다. 이러면서 상담을 요청을 했던 거죠. 이때 상담을 나왔던 51세의 상담사 윤 씨가 사건의 피해자였습니다. 명 씨는 피해자를 차에 태워서 아무렇지도 않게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다가 인적 드문 장소에 차를 세운 뒤에 윤 씨를 협박하고 현금과 신용카드를 갈취했어요. 그리고 미리 준비한 노끈으로 양손을 결박하고 한 야산에 도착을 합니다. 정말 소름 돋는 건 윤 씨를 살해하기 전에 가족에게 전화를 직접 걸게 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도록 시켰다는 거죠. 이런 행동들이 다 어떤 의도인지 좀 짐작이 가시나요? 그렇게 전화를 끊고 나서는 윤 씨의 얼굴 전체에 박스테이프를 10회가량 칭칭 감아서 살해합니다. 그리고 근처 야산에 가서 낙엽으로 덮어두고 산에 내려와서 도주를 해요. 명 씨는 담담하게 자신이 저지른 범행을 재현해요. 피해 여성들의 인상착의나 정황을 매우 정확하게 기억을 했고요. 단 한 번의 번복도 없이 범행 과정을 상세하게 재현했다고 합니다. 명 씨는 강도, 강간살인, 특수강도 강간, 강도 강간 미수, 사체유기 등의 혐의로 기소된 뒤에 최종 무기징역을 선고받아요. 재판부는 명 씨에게 극형을 선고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잔인한 범죄 수법을 보면 극형을 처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나 사형은 인간의 생명을 영원히 박탈하는 냉엄한 궁극의 형벌로서 문명국가의 이성적인 사법제도가 상종할 수 있는 극히 예외적인 형벌임을 감안해야 한다. 사형은 형벌의 목적에 비추어 그것이 정당화될 수 있는 특별한 사정과 누구라도 인정할 수 있는 객관적 사정이 분명히 있는 경우에만 허용되어야 한다. 객관적 사정이 분명해 보이지 않나요? 자, 그러면서 피고인의 성장 과정을 또 이야기합니다. 피고인은 평소 형에 대한 경쟁심을 품고 살다가 아버지가 자신이 아닌 형에게만 사업체를 차려주고 이후 형의 회사에서 근무하다 형의 빚까지 함께 책임져야 하는 상황까지 처해 이 과정에서 처자식 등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게 되자 이로 인해 복수심을 품게 됐다. 결국 돈에 대한 집착과 욕정을 이기지 못해 강도 강간을 저질러 5년 동안 복역하는 중 형에 대한 복수심이 더욱 커져갔고 이 사건의 범행을 저지르게 됐으나 이 사건을 저지르기 전까지는 아무런 죄 없이 성실히 처자식을 부양하며 살아왔다.
비록 처음에는 가공의 인물까지 내세워 자신의 단독 범행을 부인하는 등 파렴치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으나 추후 윤 씨의 범행에 대해 직접 증거가 없음에도 자백했다는 점, 시신 유기 장소를 먼저 알려주는 등 자신의 범행을 뉘우치는 태도를 보였다. 와, 진짜 말도 안 되지 않나요? 형에 대한 복수심을 품고 살았는데 거기서 돈에 대한 집착까지는 뭐 그렇다 쳐요. 거기에 그 다음에 욕정을 이기지 못해서 강도강간을 저지른 걸 왜 참작을 해주는 거죠? 결국 처음에는 자신의 범행을 부인했을지 몰라도 재판부의 협조적이며 순종적인 태도를 보였다는 이유로 이 점을 크게 감안했다라는 내용인 거예요. 죄에 대한 판결을 하자고 모인 자리에서 무슨 죄냐고요, 피해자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 형에 대한 복수심이 있었고 욕정을 참지 못했고 이거는 지사정이지. 아무 잘못 없는 남의 집 귀한 딸들이 그렇게 죽어야 하냐는 거예요. 죄에 대한 판결을 하자고 모인 자리에서 피해자와 그 유가족의 입장에 대한 고려는 없고요. 항상 본인들에게 얼마나 협조적인 태도를 보였느냐, 표면적으로는 어디까지 반성의 태도를 보였느냐, 여기에만 초점을 둔다는 거죠. 이런 관대한 판결로 명 씨는 현재도 무기수로 복역 중이고요. 전해지는 소식에 따르면 교도소에서도 끊임없이 폭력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문제를 일으켰다고 합니다. 아직도 형을 생각하면 열받나 봐요. 생활 광고지를 통해서 여성들을 꾀어서 납치하고 살해한 그야말로 기막힌 범행 수법이죠. 이 사건이 2000년대 유독 자주 발생했던 강력범죄들 중에서도 상당히 특이하고 잔혹한 케이스인데 그 시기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 천안에서 연쇄살인 사건도 발생했었고 상대적으로 되게 좀 끔찍한 사건들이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많이 알려지지 않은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06년 천안에서 발생한 사건 내용 전해드렸습니다.